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우리 암 환자분들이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, 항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위험한 사인임에도 불구하고, 위험한 증상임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시고 며칠 묵혔다가 병원에 가게 되는 경우 종종 있어서 그 증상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게 무엇이냐면 변을 보시는데요. 검은 변, 짜장 색깔 변을 보는 경우입니다. 이 경우는요, 반드시 그날 바로 진료 보는 항암내과 바로 내원하셔야 되고요. 만약 낮 시간이 아니라고 하면은 응급실 꼭 내원하셔야 됩니다. 검은 색깔 변을 본다는 거는요, 상부 위장관 출혈이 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상부 위장관이라고 하면 위, 십이지장, 그 다음에 상부 소장에서 출혈이 나고 있다라는 의미인데요. 이 출혈이 난 게 변을 통해서 나오는 거니까 시간이 좀 걸린 거죠. 그래서 출혈이 바로 나면은 붉은색 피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피에 있는 철이 산화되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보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만약 검은 변을 본다라고 하면은 피가 지금 바로 시작됐다는 게 아니라 오래 전부터 하루, 이틀, 삼 일 전부터 내 위장관에서 피가 난 게 천천히 흘러서 변으로 나왔다라는 뜻이거든요. 시간이 좀 지체된 위장관 출혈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서도 여러분들이 검은 변, 짜장색 변을 봤을 때는 바로 진료 보는 대학병원과로 내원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밤 시간이면 응급실로 내원을 하셔야 된다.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. 붉은색 변을 보면은 어 이거 피나네 하고 여러분들이 걱정하시고 병원을 내원을 하시는데 짜장색 변을 보면 이거 왜 이러지 하고 그냥 하루 이틀 묵히는 경우들 많으세요. 그런데 그러면 안 되고 이거 위험하니까 꼭 병원에 바로 가셔야 된다. 꼭 기억해 주십시오. 중요한 정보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. 우리 다 같이 롱런 합시다. 화이팅!